보통 날처럼 자기 전 화장실에서 치카치카 양치를 했다. 평소보다 유난히 경쾌한 양치 소리가 불현듯 불길하게 느껴졌다. 뭔가 싸한 느낌이 들었다. 와글와글 양칫물을 헹궈내고 태 뱉고 나서 쓱 거울을 봤다. 띵 하고 뭔가가 튕겨나간 듯 나의 한쪽 눈 쌍꺼풀이 감쪽같이 사라졌다. 자국 하나 없이 깔끔하게 맨눈으로 돌아온 한쪽 눈. 아, 만 6년 동안 내가 원래부터 무쌍이 아니었던 것처럼 쌍꺼풀을 당연히 여겨왔는데 이게 웬 날벼락이냐? 그야말로 멘붕이었다. 그리고 사고정지. 문득 당연하게 누리고 있던 것들이 참 감사하다는 걸 깨달았다. 곁에 있을 때 왜 소중함을 몰랐을까? 매몰법으로 수술한 거라 언젠가 풀릴 수도 있다고 생각했지만 막상 이렇게 풀리니 굉장히 난감했다. 참고로 기억을 더듬어 보자면 쌍수는 매몰법으로 했고 앞트임을 했었다. 한쪽 쌍수가 풀려서 완전 비대칭인 상태로 쌍수 재수술이 급박했다. 무쌍인 내가 진짜인가, 쌍꺼풀이 있는 내가 진짜인가. 헛소리 같은 자아타령을 하고 거울을 바라보니 그야말로 과거와 현재가 공존하는 괴상망측한 상태다. 종일 핸드폰으로 쌍수 재수술을 폭풍 검색해보다가 결국 뷰티 여왕 그녀에게 연락을 했다. 뷰티녀. 그녀는 뷰티 패션계의 금손으로 그때 당시 쌍수를 하고 나타나서 원래도 예뻤지만 리즈 시절을 맞이했었다. 그리고 주변 지인들에게 쌍수병원을 소개해주었고 그 중에 한 명이 나였다. 나는 사실 쌍수를 한 병원도 수술해준 선생님도 까마득하게 잊고 있는 상태였다. 그녀에게 연락해보니 뭘 그런 것 같고 호들갑이냐며 그녀의 지인 중 한 명 역시 나와 똑같은 상태로 얼마 전 쌍수 재수술을 받았더랬다. 알고 보니 우리에게 새 삶을 주신 성형의사쌤은 원래 있던 병원에서 퇴사를 하고 본인의 병원 개원을 했고 뷰티녀는 인터넷 폭풍 검색으로 그 의사 선생님과 병원을 찾아냈다. 결국 처음에 쌍수를 해주셨던 그 쌤 병원에 가서 상담을 받고 수술을 하기로 결심했다. 다음 이야기가 궁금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꾹!